자, 비전은 무엇과 같나요? 비전은 자, 여기에서 자, ing가 우리가 동사에 자, 우리 동사에 ing가 나오면은 가능성은 두 가지예요. 동명사로 쓰이거나 현재 분사로 쓰이거나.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이라는 어떤 명사로 쓰이고요. 현재 분사는 뭐뭐 하는, 이건 딱 봐도 명사가 아니죠. 형용사입니다. 분사 중에서도 형용사예요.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로 쓰일 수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와 같나요? 움, 자, 여기서의 moving은 움직이는 이라서 얘는 현재 분사예요. 움직이는 타겟. 얘가 그래서 뒤에 있는 타겟을 꾸미겠죠. 타겟은 목표물. 그리고 이제 요거는 쏘는 것이 됩니다. 것, 쏘는 것. 그러니까 요거는 동명사로 쓰였단 말이죠. 그래서 정리하면은 움직이는 타겟을 쏘는 것과 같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우리 plenty of라고 하면 이건 많은이에요. 많은. 많은 것들이 어떻게 될 수 있어요? Go wrong 하면은 잘못될 수 있다예요. 많은 것들이 잘못될 수 있습니다. 미래에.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자, 더 많은 것들이 어떻게 될 수 있어요? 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 우리 in 형용사 way라고 하면요. 형용사, 자, 형용사한 방식으로 너무 자주 나와요. 자, 이거는 외워주셔야 됩니다. 그냥 뭐 하나의 덩어리로 보셔야 돼요. 요거한 방식으로, 이렇게요. 자, 그래서 예측 불가능한 방식으로 많은 것들이, 더 많은 것들이 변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자, 정리 한번 해보면은 비전이 움직이는 타겟을 향해서 쏘는 것과 같습니다. 많은 것들이 잘못될 수가 있어요. 미래에. 그리고 더 많은 것들이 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떤 방식으로요? 예측할 수 없는 방식으로요. 자, 이제 그러고 나서 누가 뭐 할 때 이렇게 되겠네요. 자, such 하면은 그러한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그러한 것들이 발생할 때 당신이 be prepared 하면 준비되다죠. 당신이 뭐 할 준비가 돼야 되냐면은 자, 여기에 나와 있는데 우리 make를 보는 순간 여러분들 반드시 두 가지를 기다리셔야 됩니다. make 어쩌고 저쩌고. 요거를 요렇게 만들다. 요렇게 종종 많이 쓰이죠. 단순히 무엇을 만들다가 아니라 어떤 것을 요렇게 만들다. 두 부분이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뭘 어떻게 만드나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당신의 비전이 요구하게 만들다라는 사역동사로 쓰였네요. 자, 여기 동사 원형 나오면은 얘가 요 동작 하도록 만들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 conform to 하면은 요거 외우셔야 됩니다. conform to 다음에 명사 나오고요. 명사에 순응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현실에 당신의 비전이 순응하도록 만들 준비가 되어야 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면은 자, 그러한 일들이 발생할 때 당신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뭐 할 준비요? 바로 당신의 비전이 새로운 현실에 순응할 그런 순응하게 만드는 그런 준비가 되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 한 사업가의 자, optimistic 하면은 낙관적인이라는 뜻이죠. 우리 optimism이 낙관주의입니다. 이거 너무 많이 나와요. 낙관주의. 그래서 한 사업가의 낙관적인 forecast 하면 예측이죠. 이 낙관적인 예측이 어떻게 될 수 있나요? 자, 우리 blow away라고 하면은 날려버리다라는 뜻입니다. 자, 근데 이게 수동태가 됐죠. 우리 원래 blow away는 날려버리다예요. 수동태가 됐으니까 날아가 버릴 수가 있다 이렇게 되겠네요. 날아가질 수가 있습니다. 뭐에 의해서요? 바로 cruel 하면 잔인한이죠. 잔인한. 자, 우리 recession이라고 하면 경기 침체입니다. 그런데 or가 나오고 by가 또 나왔네요. 아, 그럼 by 두 개네. 일 혹은 이에 의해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자, 잔인한 경기 침체 혹은 뭐에 의해서요? 자, 공격적인 경쟁에 의해서요. 자, 공격적인이죠. 공격적인 경쟁에 의해서요. 그런데 어떤 경쟁이에요? 자, 근데 어떤 방식으로 자, 우리 바, way 주어 동사 나오면 주어가 동사하는 방식 이렇게 자연스럽게 가야 됩니다. 요거 방식인데 요 뒤에 관계사가 지금 여기 세, 생략이 되어 있는 거예요. 뭐 that이라든지 이런 것들이요. 그래서 주어가 동사하는 방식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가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누가 뭐 하는 방식이냐면은 그가 뭘 할 수 없었던 바로 foresee 하면 예측하다죠. 그런데 그가 예측했을 수 없었던 방식으로 어, 방식으로 그래서 이러한 방식으로 요거와 요거에 의해서 날아가 버릴 수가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거 다시 한번 봐볼게요. 한 사업가의 낙관적인 예측이 날아가 버릴 수가 있습니다. 날아가 질 수가 있다 이거죠. 근데 뭐에 의해서요? 두 가지네요. 첫 번째는 잔인한 경기 침체 혹은 뭐에 의해서요? 공격적인 경쟁에 의해서요. 그런데 어떤 자, 어떤 방식으로요? 바로 방식은 방식인데 어떤 방식인가요? 그가 예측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그가 예측할 수 없었던 방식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 foresee 하면 역시나 예측, 뭐 예견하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자, 그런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지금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되는 거는 여기에 지금 could have 피피가 나왔습니다. could not foresee가 아니라 could not have 피피가 나왔어요. 자, 그런데 우리 could not 그냥 동사 하면은 뭐뭐 할 수가 없다거든요.
그런데 요게 이제 그냥 단순히 동사가 아니라 have 피피가 나오는 순간 과거가 됩니다. 하나 과거가 돼요. 과거. 그래서 동사 했을 수가 없다예요. 했을 수가 없다. 과거에 대한 어떤 추측입니다. 추측. 과거에 대한 추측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할 수가 없었을 텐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과거에 대한 부정적인 추측, 즉 뭐뭐 했을 리가 없다 이런 거예요. 했을 리가 없다. 과거가 되는 겁니다. 과거. 자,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은 그가 예측했을 리가 없었던 방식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이전에 예측을 했을 수가 없었던 그런 방식으로 요거와 요거에 의해서 날아가 버릴 수가 있다 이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혹은 자, 또 다른 시나리오에서 another 하면 또 다른이죠. 또 다른 시나리오에서 그의 sales, 자, 판매죠, 판매 혹은 매출입니다. 자, 그의 매출이 skyrocket이라고 하면은 급등하다죠. 급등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의 numbers, 그의 numbers가 어떻게 될 수 있어요? 바로 get, get은 우리 become입니다. become, become. 어떻게 되다. 심지어 더 나아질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요? 바로 그의 numbers가요. 자, number라고 하면 숫자인데 여기서는 이제 수익이겠죠? 돈 찍히는 숫자를 얘기하는 거였죠. 그러니까 그 수익이 더 나아질 수도 있다. 이런 겁니다. 그런데 이제 어떠한 상황에서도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는 자, 어떻게 될 거 어떻게 될 건가요? 자, 우리 foolish to stick to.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일단은 단어부터 좀 보면 stick to 하면은 무엇을 고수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뭔가에 고집하는 거예요. 자, 뭔가에 고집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이거 여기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는 자, 우리 foolish 하면 멍청한이죠. 멍청한이죠. 자, 그런데 자, 그런데 자, 우리 to부정사 같은 경우에 그는 멍청할 것이다. 자, 근데 그러고 나서 여기에 뭐뭐 자, 우리 to부정사 중에서 요것을 뭐뭐 한다면으로 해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조건으로 해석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만약에 그가 고수한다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리해 볼게요. 맥락에 따라서 to부정사 해석을 다르게 할 때 여기는 지금 조건으로 해석을 한 경우예요. 그래서 자, 요거 한다면은 자, 즉 그의 오래된 비전을 고수한다면은 그건 멍청한 짓일 것이다 이런 겁니다. 그런데 요거 굉장히 중요한 게 바로 요 in the face of죠. 자, in the face of 하면은 자, 이건 외우셔야 됩니다. In the face of 명사는 명사를 직면하여. face가 뭔가를 마주하다는 거죠. 뭐 그래서 뭘 직면했을 때요? 새로운 정보를 직면했을 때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요.
혹은 또 다른 상황에서는 그의 판매가 어떻게 될 수 있어요? 급등할 수 있고요. 그의 수익이 심지어 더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는 멍청할 겁니다. 뭐 한다면요? 그의 고집, 고집한다면요. 무엇을요? 그의 오래된 비전을요. 뭘 직면했을 때요? 바로 새로운 데이터를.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there's nothing 하면은 뭐가 없다 이거죠. Nothing 하면은 nothing wrong 하면 잘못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잘못된 것이 없습니다. 이거 잘못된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되겠죠. 근데 in ing 하면은 뭐뭐 할 때가 됩니다. 뭐뭐 할 때, 뭐 할 때요? 우리 modify 하면은 수정하다예요. 수정하다. 뭘 수정하는 건가요? 바로 당신의 비전이죠. 당신의 비전을 수정하거나, 자, 근데 여기 지금 ing가 지금 두 개 나왔으니까 아, 일 하거나 이 할 때, 자, 지금 일 하거나 이 할 때 아무런 것도 잘못된 게 없다. 이렇게 해석이 돼야겠네요. 자, 그래서 정리하면은 자, nothing wrong. 잘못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할 때예요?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일. 자, 당신의 비전을 수정할 때, 혹은 심지어는 이 뭐 할 때요? 그 비전을 버릴 때. 우리 abandon 하면은 버리다죠. 포기하다, 버리다. 만약에 뭐 한다면요? 자, as necessary. 뭐 한다면요? 이게 필요할 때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때가 때가 된 건데요. 자, 주어가 동사할 때 when it is가 지금 생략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필요할 때 버리는 것은 역시나 아무것도 잘못한 게 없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신이 뭘 해야 돼요? 자, 당신의 비전이 항상 새로운 현실에 순응하도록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답이 되겠네요.